네. 아! 오버워치 킬게요.
교정님 아까 전에 들어왔던 건 뭐예요? 지금 저를 속이시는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어쩌라고요?
<laughs>
<laughs>
뭐야, 기분 나쁘게 웃으시네. 짜증나네.
에헤헤헤.
사실 안 짜증남. 수고.
아, 터지는 효과음.
퍼.
아, 야발놈들아. 아니, 저기요. 제가 뭐 했는지 말려주세요. 저기요?
아, 뭐 했는지요?
응, 아니야?
널 너무나.
미안해.
안
아.
펑.
I believe I can. 아, 상대.
줬어.
간다!
레킹볼
어?
펑.
루시오 뭐야?
야, heal ban, heal ban.
둠피 허접, 둠피 허접, 둠피 컷.
쳤다, 쳤다, 야, 쳤다, 쳤다, 쳤다.
트래커, 트래커. 맞는 말이.
야, 우리 그룹에 스파이 있어.
컷, 컷! 저리 가!
와, 오케이!
에이, 역시 난 에이스니까 당연히
와, 이거 끌었다.
아, 진짜.
지금이라도.
야, 연계도 완.
뭐야, 이거 갈고리 끌어오기 연.
이런 빼고 할래?
와, 60. 레전드.
야, 현아, 너 진짜 너 아까판 존나 에바였어. 너 딜러 하지 마. 너 딜러 하지 마.
딜러 할 건데.
너 딜러 하면 죽일 거야.
형도 이러면 딜러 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말로 해도 형보다 탱커 잘하겠다. 1대1.
갓 태어난 3살 아기가 마우스 잡아도 그것보다 잘하겠다.
아이고, 탱커를 들고도 둠피한테 지네.
아가리 너무러.
둠피, 둠피.
야.